여보세요? 여보세요? 누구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도윤아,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엄마 주세요. 응, 고마워요. 응? 엄마 줬잖아. 엄마 다시 주세요. 에이, 먹지 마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아싸 할 거야. 엄마 주세요. 고마워요. 아이고, 주는 거 아니었어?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에, 에. 어, 도윤아 공 나왔는데 왜 콩 했어? 도윤아 공 다 나왔어. 응? 어, 공이 안 나왔네. 우와, 공 나왔다.